네, 안녕하세요. 모든TV입니다. 모든 여기 오늘 또 왔어요. 아, 이게 새벽장 진짜 이거에 빠지면 안 되는데 오늘도 군남댐 앞에 임진강 최상류에 또 왔고요. 오늘은 또 몇 마리가 나올지 무조건 저는 5마리 이상 예상합니다. 그리고 오늘 혼자 온 게 아니라 어부님, 청년 어부입니다. 어부계 왕자 오세요.
나오면 되나요?
예.
네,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laughs> 아, 또 고기가 또 많이 나온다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달려왔습니다. 여기 낚싯대 들고.
오늘 몇 마리 예상하십니까?
오늘 20마리 정도?
아, 20마리.
<laughs> 장난이고요.
조졌다.
<laughs> 오늘 고기 없어요.
예, 아, 무조건 5마리 이상 못 잡.
네, 고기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오늘 아침에, 아침이 아니죠. 이제 새벽에 잠도 안 자고 지금 여기 달려왔는데, 업도 이렇게 안 했어요.
몇 시죠?
지금 시간이 지금 4시 18분 됐습니다.
지금 한 4시 됐을 거예요?
하필 또 뒤에가 또 18이야.
아, 28. 일단 가시죠.
네, 가시죠.
지금 진입 중에 있습니다. 우리 어부님 오늘 잡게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는 뭐 안 잡아도 돼요. 근데 못 잡을 자신이 없다. 앞에 빠대지. 존나 멋있는 척 하면서 걷죠? 아, 무조건 잡아야 돼요. 아니, 무조건 나와. 여기 무조건 나와요.
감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 여기 무조건 나와요. 예, 그냥 던지고 감고.
뱀은 없죠?
예?
뱀.
뱀 있죠? 아, 물에는 없어요, 밤에는.
네?
밤에는 물에는 없어. 임진강 물 많이 빠졌네요. 어제보다 한참 많이 빠졌네. 최대한 들어가서. 와, 이게 지금 돌로 다 메꿔진 것 같은데? 여기는 좀 깊긴 한데 다 평평해서 큰일 났네, 이거. 아, 지금 새벽부터 이제 환해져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없는데, 입질? 어제랑 이렇게 틀리다고? 나이스! 어부님 잡았어. 잠깐만. 어머님 잡았어요. 빨리 가야 돼. 빨리. 어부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히트, 히트. 다행이다, 씨. 다행이다, 씨. 다행이다, 씨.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사이즈가 좀 암울하긴 한데.
야.
<laughs> 아, 어부님 축하드립니다. 아, 드디어.
감사합니다. 아, 뭐, 큰 건 아니지만, 돌에 걸린 줄 알았어요.
아, 이제 나오네. 아, 나이스예요.
아, 다행입니다.
가만히 있어.
아, 감사합니다.
지금 피딩이다. 더 해야 된다.
빨리 하세요, 빨리.
예. 또 왔어요? 오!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뭐 있어, 저기? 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크진 않아.
아, 지금 사이즈가 다 그래요, 여기 임진강 지금. 제가 빨리 회수하고.
아주 그냥 줄줄이 따로
어이구, 어이구.
오오오.
오.
이건 좀 심하다.
그거는 작네요. 아, 쏘가리, 쏘가리예요.
그러리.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는 바로 방.
네, 그거는 방생, 방생. 18cm 미만은 다 방생 사이즈입니다. 어부님은 제일 잘 아실 분이라서 바로 방생.
봤어, 봤어. 아, 갔어.
나이스, 나이스.
갔죠?
좋아. 아이, 좋아. 잘 나와요. 재밌죠?
될 뻔했어요.
좋아. 아, 일단 다행이다. 형님, 목표 5마리 채워야 돼요.
아, 그래. 쳐서.
진짜?
쳐서.
진짜로?
쳐서.
와, 미쳤어.
오케이.
오이, 오이, 꺽지다.
계속 때리더라고. 꺾인가?
꺽지, 꺽지.
아,
꺽지 히트 나이스. 꺽지, 어우, 좋아요.
하더라고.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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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감겼어? 잡기 싫게.
왜 이렇게 잘 잡아요?
감기만 하면 돼요.
이거 똑같은 걸로 바꿔. 아, 나 똑같은 건데? 아, 참. 히트.
됐어.
네.
네.
꺽지냐? 쏘가리야.
왜 이래, 이거.
하, 진짜 사이즈 이거 뭐야.
찾아볼게.
방생!
큰 거는 나오지 않네.
아, 씨. 야, 너무, 아, 근데 임진강이 지금 요새 그래요.
근데, 솔직히 손을 안 잡아도 돼.
사이즈 진짜, 아, 암울하다, 암울해. 심각합니다. 고기도 잘 안 나오고 사이즈도 심각해요, 지금. 세 마리인데 진짜 두 마리가 이러면은 방생. 아, 심각하다, 진짜. 세 마리. 오늘 5마리 잡으면 성공이다. 고기가 너무 안 나온다. 히트. 예. 아, 이거 좀 사이즈 괜찮나? 아, 너무 작나? 아, 사이즈 진짜 암울하다, 암울해. 미쳐버리겠네. 야, 씨.
큰 사이즈를 잡으셨네.
아, 진짜 사이즈 왜 그래.
사이즈 크네.
아, 아따! 이게 맞냐고. 나이스.
아닌가? 걸렸어.
<laughs> 방생. 밑걸림, 밑걸림. 무조건이야. 다 끊어지는구나.
히트. 사이즈가 다 이러네, 아주. 방생 사이즈는 아닌데 너무 작아서 일단 풀어줄게요. 풀어줄게요. 방생! 아, 사이즈가 다 이런다. 히트. 진짜 사이즈 왜 이러냐. 진짜 이건 아니지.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진짜 다 유치원이야 여기. 다 유치원생입니다. 유치원생. 아, 바로 앞에 때렸는데 히트. 방생. 바로 히트. 아, 이것도 아, 빠졌다. 아, 사이즈 너무 작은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 심각하다, 심각해. 히트. 어우, 막 때리네요. 아, 이건 아니지. 히트! 아, 7마리째인데 사이즈가 다 이래요. 이건 진짜 어떻게 이런 게 나오지? 방생! 마리수는 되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Nice!
근데 그냥 끌려와.
Nice, nice.
응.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지금 다.
그냥 끌려오는데?
그래요, 사이즈가.
오.
괜찮은데, 좀?
그러니까.
잠깐만요.
오.
오, 괜찮아. <laughs> 어부님만 잡으면 돼. 어부님만 잡으면 돼. 형님, 저는 잡을 만큼 잡았습니다.
이거 한 10마리 잡은 것 같은데?
에?
10마리?
아, 7마리.
어우, 이거
에? 안 빠져?
딱 바늘이 두 개가 걸렸어.
이렇게 걸리긴 해야 돼요, 근데.
어?
이렇게 걸리긴 해야 돼요.
절대 안 빠져?
예. 아, 더 잡으세요, 형님.
어디인지 알겠어.
아, 진짜요?
눈을 감았더니 보여.
감아야 된다니까요? 피딩인가 봐요, 형님.
피디?
아, 저 계속 나왔어요, 지금.
아, 진짜로?
예.
그렇지.
다시 여울 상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사이즈가 너무 아쉽다. 건 건 3마리밖에 안 되네. 잡은 건 8마리? 심각한 상황이다. 완전 여울 상목 끝에 한번 쳐볼게요. 끝에.
여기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렇지. 바로 나오네. 아씨, 바로 나오네요. 바로 나와줍니다. 사이즈가 이것도 좀 아쉽긴 한데, 아씨. 아, 사이즈 다 이래요. 진짜 심각합니다, 이거. 아, 채색은 이쁘네. 이것도 바로 방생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걸렸냐, 근데? 아니구나, 입에 걸렸구나. 방생, 방생! 9마리째. 9마리째인데, 사이즈가 미쳤습니다. 또 나왔어요, 히트. 형, 일로 오세요. 나와, 계속 나와. 아, 빠졌어, 씨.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뭐야. 깨미 같은데, 이거? 아싸. 아니구나. 나 내 건데. 누가, 내 건지도 모르고, 누가 깨미 놓친 줄 알고 주웠는데 내 거야. <laughs> 아씨. 아, 옷 다 젖었네. 누가 놓친 줄 알고 주웠는데 내 거예요. 아씨. 히트. 히트 나왔습니다, 고기. 사이즈 그나마 나은 것 같은데, 여기는? 아씨. 걸렸구나. 교통사고구나. 10마리 그래도 채웠어요. 방생. 10마리 채우긴 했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다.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방생! 10마리. 마리수는 했는데, 사이즈가 진짜 암울하다. 다 방생 사이즈. 또 왔어요, 히트. 형님!
두 번째. 11마리째 히트 나왔습니다. 어우, 얘는 사이즈 좀 괜찮나요? 발버둥을 치긴 하는데, 어이구, 얘는 조금 나을라나? 사이즈가 조금 난 것 같아요. 얘는 좀 난 것 같아요. 얘도 이게 자꾸 입에서 빠지네. 입에서 자꾸 빠집니다. 빠져서 이렇게 걸리는 것 같아요. 입에 걸렸다 빠지는 거예요, 지금. 하다! 11마리 나왔다. 사이즈가 계속 이렇게만 좋아져라. 또 히트. 형님! 또 왔어요. 12마리째. 아, 빠졌다. 아, 빠졌어요. 빠졌어, 빠졌어. 얘 사이즈 괜찮았는데. 사이즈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 12마리째. 처음부터 여기 썼었어야 됐네. 아씨. 12마리 나왔죠, 지금. 13마리. 오케이, 히트. 울고, 울고. 13마리째.
이야, 좋은데?
사이즈, 그나마 좀 나았어요.
어?
그나마 좀 나았어요, 사이즈.
그러니까.
13마리째.
13마리나 돼?
예, 지금, 여기서 4마리째.
여기서 몇 마리 잡았어? 여기서?
예.
진짜로?
예.
어디서 걸렸어?
네?
어디서 걸렸어?
여기 있으세요.
바로 잡을 수 있어?
예, 잡을 수 있어요. 그냥 던지고 가면 돼요.
<laughs>
예. 13마리째입니다. 그래도 마리수는 되는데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 것 같긴 한데. 13마리. 네, 철수해야죠.
철수해야죠.
자, 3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지금 형님이랑 저랑 거의 20마리 잡은 거예요. 제가 13마리, 형님 뭐, 예, 거의 20마리 가까이 잡았는데 거의 어린이집 수준이라 거의 다 방생하고 5마리만 킵 했습니다.
난 다 6마리 잡은 것 같아요. 네.
예, 여기는 임진강 상류고요. 오늘 낚시 소감 어떤가요?
아, 오늘 조금 아침에 힘들었는데 그래도 좀 하다 보니까 이게 힘들다 싶으면 한 마리 나오고 그러니까 아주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그 맛에 하는 겁니다, 진짜.
네.
아, 우리 청년어부님 항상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집으로 가시죠.